오늘은 밤머리재 왔습니다. 웅석봉 탐방로 입구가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가 태극종주 1구간 끝나는 구간이죠. 저는 이쪽 이렇게 반대편을 가면은 지리산 동부능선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천왕봉 가는 길이 시작되는 곳이고요. 저는 태극종주 하시는 분들 오시는 길에 역방향으로 지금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 산행지는 달뜨기 능선입니다. 그래서 이름 자체가 굉장히 이쁜데요. 달뜨기 능선이 왜 달뜨기 능선인지 이따가 능선길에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웅석봉 입구에서 웅석봉까지 5km 정도 되는 구간이 약간 좀 빡세게 치고 올라가야 되는 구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입구 자체는 굉장히 치고 올라가는 돌계단이 먼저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요즘은 우중산행 전문이 돼버린 유튜버 재생불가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를 설명드리면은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지리산 태극종주 구간의 제1구간을 걷게 됩니다. 밤머리재를 시작으로 왕재, 웅석봉을 찍고 달뜨기 능선으로 이동합니다. 달뜨기 능선을 걸으면서 마근담봉, 벌목봉, 수양산, 시무산을 거쳐서 사리마을 회관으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한 15분 올라온 곳인데 도시불빛이 보이는 곳입니다. 야, 그래도 바람이 불어 좀 시원해서 좋네요. 오늘 걷는 구간이 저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는데요. 일단 제가 지리산 태극종주를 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독 산행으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정말 좋았고요. 달뜨기 능선이라는 이름 자체가 너무나 이쁘게 느껴져서 코스에서 유래를 찾아보니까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가 새겨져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달뜨기 능선의 유래를 찾아보면은 지리산에서 활동하던 빨치산들이 치반목에서 이 능선 위로 뜨는 달을 보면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서 눈물을 흘려서 달뜨기 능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웅석봉까지 2.6km 남은 구간입니다. 산악대장님이 이 이야기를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서 소설 남부군에 나오는 이야기를 통해서 달뜨기 능선이라 불리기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또 다른 아픈 역사가 배어있는 곳이 피아골입니다. 이곳의 단풍 색깔이 유독 붉은색을 띠는 것은 이곳에서 사람들이 흘린 피를 마시고 자란 나무들이라서 그렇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리산은 산군이 넓고 웅장한 만큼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를 곳곳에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웅석봉까지 걷는 구간은 특별히 어려운 구간은 없습니다. 단지 꾸준히 오르막을 올라야 되고 이날따라 안개가 짙게 끼어 있었기 때문에 시야가 좋지 않았다는 게 전부입니다.
웅석봉까지 이제 100m 남은 구간인데요. 굉장히 안개가 심합니다. 웅석봉까지 0.3km 남았네요.
웅석봉에 도착했을 때 특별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건 없었지만 역시나 곰탕이고 딱히 시야가 안 나오다 보니까 오래 머물 수 있는 이유가 없었습니다. 원래 웅석봉이 지리산 전경을 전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는 좋은 장소라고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시야가 없기 때문에 바로 이동을 했습니다.
웅석봉 바로 옆에는 산불 초소가 있습니다. 산불 감시 초소죠. 여기를 지나면은 이제 이정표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정표에서 좀 헷갈립니다. 잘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웅석봉을 내려오면서부터 달뜨기 능선으로 가기 위한 알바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이정목 삼거리에서 어촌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 길이 세 갈래 길이래 가지고 굉장히 좀 헷갈리더라고요. 아무리 이제 웅석봉. 그럼 여기밖에 없는데요, 길이?
네, 이거밖에 없어요.
네.
언니.
운리 쪽으로.
네, 언니 쪽.
운리 쪽 맞아요?
예.
다들 이정표를 보면서 달뜨기 능선 쪽 방향에 대해서 논의를 하다가 제대로 길을 찾아서 접어들었습니다.
길이 여기밖에 없어요. 예.
이번에 달뜨기 능선을 걸어보니까 웅석봉까지는 그래도 관리가 나름 잘 되어 있는 코스였습니다. 실제 달뜨기 능선 쪽으로 접어들면서부터는 구간의 표시도 잘 안 되어 있고 길 자체도 산객분들이 많이 다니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좋지는 않은 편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수풀이 굉장히 많이 우거지고 거기에 거미줄까지 많이 쳐져 있어가지고 길을 헤치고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힘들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달뜨기 능선 자체가 원래 지리산 윤곽을 보면서 산행을 하기 좋은 곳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지금과 같은 시즌에는 나뭇잎이 풍성하고 시야가 확보되지 않다 보니까 지리산 자체를 보기에는 상당히 안 좋은 시기였습니다. 게다가 이날 산행하는 날 안개가 굉장히 많이 껴 있어가지고 시야 확보도 잘 안 돼서 걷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거는 달뜨기 능선길 자체가 그렇게 걷기 힘든 구간이 아니어가지고 걷는 데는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이날은 산행하면서 어쩌다 보니까 제가 선두그룹에 끼게 되었는데요. 맨 앞에 여성분이 길을 안내하시고 저희 나머지 4명이 뒤를 따르는 형식이 되었습니다. 맨 앞에 서신 여성분 덕분에 그나마 길을 헤매지 않고 야간 산행하는데 좀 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는 각각 이제 무리가 찢어져 가지고 단독 산행을 하게 됐는데요. 저는 같이 가시던 앞에 계신 어르신 한 분하고 동행하게 되어서 꽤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 갈 수 있었습니다. 안내산악회를 통해서 특히 야간 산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나 혹은 속도가 맞는 사람들끼리 같이 동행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분들하고 동행하면서 산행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같이 산행하는 것 자체가 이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안 찍으세요?
이쪽에
에이, 이건 아닙니다.
천왕봉은 어디 있는 걸까?
안 보여요.
방향이 방향만 이쪽에 여기가 오른쪽으로 가면
방향을 이름이 있는 대로.
아침 식사 후에는 저희를 이끌어주던 선두에 계셨던 여성분하고 저를 알아봐 주셨던 유튜브 구독자님하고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구독자 몇 명 없는 저를 어떻게 알아보셨을까 궁금했었는데요. 그분은 저하고 설악대종주 때 같이 산행하셨던 분이더라고요. 설악대종주 때 서북능선 구간에서 참 힘들게 넘었는데 그나마 제 앞에 서주셔가지고 길을 안내해 주신 덕분에 서북능선을 제대로 넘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나마 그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올해 지리산에 와서 제가 비 안 오는 날에 산행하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올해 지리산 산행 운은 비로 시작해서 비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번 이 달뜨기능선 종주도 원래 비 때문에 한번 연기됐었는데 오늘 또 비가 오면서 산행을 하게 되네요. 이제 비 오는 거는, 지리산에서 비 오는 거는 그러려니 합니다. 뭐 올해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내년에나 좀 더 비 안 오는 지리산 산행이 있기를 빌어봅니다.
아유, 힘없이 달려왔다.
이제 마근담봉에서 수양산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마근담봉 쪽에서 좀 공터가 있어가지고 그 아침 식사를 했고요. 그 전까지는 능선길이었는데 쉴만한 장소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계속 능선길이 좁게 이어져 있어가지고 그 길 자체도 굉장히 수풀이 우거져 가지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고 무조건 이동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좀 아침 식사를 좀 일찍 하려고 했는데 계획보다 늦어져 가지고 마근담봉까지 오게 됐습니다. 한 7시 넘어서 이제 식사를 하게 됐는데요. 다른 분들하고 다 모여가지고 식사하고 그분들은 좀 먼저 일찍 출발하고 저는 여유 있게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산행 속도면은 그 주어진 시간보다 너무 이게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도착할 것 같아가지고 안내산악회는 사실 그렇게 많은 시간이 남으면은 도착한 지점에서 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좀 여유 있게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유 있게 간다고 해도 뭐 시간이 좀 많이 남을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수양산 올라가는 구간이 약간 좀 빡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구간도 좀 천천히 가면서 시간을 약간 좀 소비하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간에 임도를 만나서 임도를 가로질러 가지고 이제 다시 수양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길 자체가 좀 약간 헷갈리게 돼 있네요. 많이 보던 시그널들이 있어 가지고 여기 찍어봅니다. 수양산 가는 길은 생각보다 길 자체가 표지판들이 잘 안 돼 있습니다. 여기가 용무림산이네요.
용무림산 이후부터는 등로도 더 희미해지고 수풀이 더 많이 우거져 있어가지고 걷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쉽게 느껴지지 않는 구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달뜨기 능선 정보를 찾다 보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태극종주를 하신 분들이 이 구간을 이용하시더라고요. 저같이 단독으로 이 구간만을 산행하신 분들은 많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걸으면서 태극종주 하신 분들이 얼마나 진짜 대단하신 분들인가를 다시금 느끼고 가는 코스였습니다. 벌목봉을 지나서 수양산을 가는 구간은 아무래도 비를 맞고 걷게 되다 보니까 몸이 좀 처지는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이제부터 나타나는 수양산까지의 오르내리막길이 그렇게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실제로 고도는 점점 낮아지는 편인데요. 하지만 단점이 끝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바닥부터 새로 시작하는 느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올라가는 길 자체가 꽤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대신 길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 가지고 걷기에는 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수양산입니다.
하산한 후에는 마을에서 간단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비 맞은 후에 간단한 식사와 맥주 한잔을 했는데요. 비 맞은 후라서 그런지 몰라도 온몸이 노근노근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물어봐야 되겠어.
식사 후에 제가 지나왔던 산을 바라보니까 구름이 낮게 끼어 있어서 굉장히 차분하게 느껴졌습니다. 오늘 산행을 계획했었던 산악대장님의 이야기로는 다음에 역방향이 아닌 정방향으로 걷는 달뜨기 능선을 계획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달뜨기 능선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 한번 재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